횡령과 배임 혐의로 체포된 임석 솔로몬저축은행 회장에 대해 검찰이 오늘 구속영장을 청구할 방침입니다. 정관계 로비 수사의 신호탄이 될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김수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임석 회장이 받고 있는 혐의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천오백만 원 규모의 불법 대출에 따른 배임과 회사 돈 백칠십여억 원의 횡령, 그리고 김찬경 미래저축은행 회장으로부터 퇴출 저지 로비 명목으로 거액을 전달받은 혐의입니다. 이후 수사를 통해 횡령 액수 등이 늘어날 수도 있지만 현재까지만으로 비자금 조성 추정 규모는 무려 천억 원대에 이릅니다. 검찰은 이 돈이 저축은행 퇴출 무마 목적으로 정관계에 뿌려졌을 가능성을 배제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천이 년 저축은행 업계에 진출한 임 회장이 자산규모 기준 업계 일 위로 성장하는 데 걸린 시간은 불과 삼 년. 업계에서는 호남 인맥과 전 정권의 비호가 없었다면 불가능한 일이라는 의혹을 제기해왔습니다. 전남 무안 출신인 임 회장은 전 정권과 현 정권을 통틀어 상당한 인맥을 확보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검찰은 아울러 임 회장이 김찬경 회장으로부터 은행 퇴출을 막는 로비 자금으로 사용하라며 이십오억 원을 전달받았다는 취지의 진술도 확보하고 사실관계 확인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임 회장은 의혹을 부인하고 있지만 검찰은 또 다른 로비 경로 가능성도 조사하고 있어 정관계 로비 수사가 본격화될 것이라는 관측입니다. CBS 뉴스 김수영입니다.
국세청이